안녕하세요. 규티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시작된 온라인 수업인데 아침에 출석 체크하고 클릭 클릭하고 다시 잠자는 학생들은 없겠죠? 자, 오늘 영어 수업하면서 확실하게 시험 준비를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같이 문제풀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제 선생님이 그 이학습터에 문제풀이 13쪽 분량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그 연습 문제, 분사구문 관련된 문제를 올려놨었죠. 업로드 했으니까 그걸 먼저 월요일날 풀어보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오늘부터 선생님하고 같이 문제풀이를 할 건데 아직 안 푼 학생들은 먼저 문제풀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리고 틀린 거는 더 집중해서 듣는다면 완벽하게 시험 대비가 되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ercise 1. 먼저 페인을 한번 선생님 골라볼게요. 빨간색으로. 자, 괄호 안에 단어를 알맞은 형태로 바꾸어 문장을 완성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To my story. 여기 빈칸이 있다. 그죠? 빈칸이 지금 사라졌는데 먼저 분사구문을 풀기 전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문장 구조가 있어. 그쵸? 우리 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정말 많이 강조했던 게 뭐야? 이 컴마, 주어, 동사라는 주절 앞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뭐예요? 컴마, 주어, 동사라는 주절 앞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바로 접주동. 접주동이라는 뭐가 올 수 있어요? 부사절이 올 수 있죠. 그래서 선생님하고 같이 이렇게 세모괄호 치는 걸로 연습을 했었고, 그 다음에 이 접주동은 다시 뭘로 바꿀 수 있어? 이렇게 분사 구문으로 바꿀 수 있다. 그지? 그리고 혹은 과거 분사 구문도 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각종 부사구들, 전치사 구도 될 수 있겠고 to부정사 구도 될 수 있겠고, 컴마 주어 동사 앞에는 접주동과 분사구문만 올 수 있다라는 거야. 그치? 그러면 뭐는 올 수 없다라는 소리야? 주동은 절대로 올 수 없어요. 주동은 절대 올 수 없고 그 다음에 동사 원형도 절대로 올 수 없어. 이것들이 올 수 없다라는 이 문장 구조만 볼 수 있어도 여러분들이 보기에서 지워가야 할 그 답이 아닌 것들이 바로바로 눈에 보인다라는 거야. 해석을 안 해도. 자, 그러면 이렇게 컴마, 주어, 동사 앞자리에 listen이라는 동사가 올 수 없다. 그쵸? 그럼 우리 뭘로 고쳐줘야 돼요? listening 이렇게 분사구문으로 우리가 고쳐줘야 되겠죠? 정답 뭐가 되는 거야? listening이 되겠습니다. listening. 자, 마우스로 쓰는 거니까 조금 못마땅해도 참고 보셔야 되겠죠? 자, 여기도 빈칸이 없어요. 자, 공원을 걷다가 걸으면서 뭘로 바꿔야 되겠어? 분사 구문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Walking이 되겠습니다. Walking. 자, 우리는 we saw our English teacher. 우리 영어 선생님을 보았다. 이런 뜻이겠죠. 자, she watched TV. 자, 여기도 빈칸, 빈칸 없네요. 자, 우리는 TV를 봤어요. 이거를 컴마 주어 동사 앞에 분사 구문도 올 수 있지만 반대로 뭐도 되는 거야? 주어 동사 컴마 다음에 분사 구문도 똑같은 거죠. 그쵸? 그러니까 피자를 먹으면서 이렇게 분사 구문으로 만들어 줘야 되겠습니다. Eating이 되겠습니다. Eating a slice of pizza. 자, TV를 보았습니다. 피자를 먹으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빈칸은 어디 있어요? 여기에 빈칸이 있겠죠. Driver's license, 운전면허가 없기 때문에 나는 직업을 구할 수 없었다는 뜻이니까 have를 뭘로 고쳐주면 돼요? Having으로 고쳐주면 되겠죠. 그러면 앞으로 우리 분사구문을 풀 때 이 사실이 너무 중요한 거지. 맞지? 컴마 주어 동사 앞에 뭐 올 수 있어? 접주동, 부사절과 분사구문이 올 수 있으니까 이 동사를 반드시 요 ing 형태로 고쳐야 된다라는 거. 알겠습니까? 쉽죠? 자, 5에서 8번 문제. 두 문장의 뜻이 같도록 밑줄 친 부분을 분사구문으로 바꾸어 쓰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he smiled at me. 그는 나에게 웃음 지었다. 분사구문으로 바꿀 때 어떻게 해야 돼? While 접속사 없애고 he 주절의 주어와 같으니까 없애고 took의 동사 원형이 뭐야? Take다, 그쵸? Take에다가 ing 붙여서 taking off his hat 이렇게 바꾸면 되겠지. 그래서 taking off his hat, he smiled at me. 그의 모자를 뭐 하면서? 벗으면서 그는 나에게 웃었다. 이런 문장이 되겠죠. 되겠어요? Taking off his hat, he smiled at me. 자, 정답을 여러분들 문제집에 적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돼? 멈춰서 멈춰서 여러분들 적으시면 되겠죠. 선생님이 조금 빨리 나갈 수 있으니까 동영상의 장점 우리가 멈춰서 언제든지 적을 수 있다는 거지. 자, 6번도 한번 분사구문으로 바꿔보도록 할까? 자, 이렇게 because라는 접속사와 뒤에 주어 동사가 왔으니까 이걸 우리 뭐라고 부른다고 했죠? 무슨 절이다? 컴마 주어 동사 앞에 있는 접주동은 뭐예요? 부사절이다. 그쵸? 이 부사절은 뭘로 바꿀 수 있어요? 분사구문으로 바꿀 수 있다라고 우리 진짜 열심히 많이 공부했었잖아. 선생님하고 같이. 자, 잘 기억하고 잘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분사구문을 고칠 때 뭘 없애야 돼요? 접속사 because 없애고 주절의 주어 they와 같으니까 they도 없애고 want에다가 wanted라는 want 동사 원형에다 ing만 붙이면 되잖아. 그쵸? Wanting 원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to win the game 그대로 쓰면 되겠지. Wanting to win the game, 게임에서 이기기를 원했기 때문에 they played very hard. 그들은 정말 열심히 게임을 했다. 이런 식이겠습니다. 자, number seven. He talked with his friend. 그는 친구와 얘기했어요. 점심을 먹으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while이라는 접속사 없애고 he 없애고 had의 동사 원형은 뭐야? Have가 되겠다. 그쵸? Have 이렇게 동사 원형 그대로 올 수 없네. 그치? 뭘로 고쳐줘야 돼요? 분사 구문으로 고쳐줘야 돼. Having lunch 이렇게 되는 거죠. 점심을 먹으면서 그는 친구와 얘기했다. 이런 식이겠습니다. 자, 8번. 자, when she was left alone, she began to cry. 자, 그녀는 홀로 남겨졌을 때 그녀는 울기 시작했다. 이런 식이겠죠? 자, when 없애고 she는 없앨까요? 없애야 되겠죠. Was는 뭘로 고쳐야 돼? Was라는 동사의 원형은 뭐예요? Be가 되겠다. 그죠? Be에다가 ing 고치면 being left alone이 되는데 이 being은 뭐 할 수 있다라고 우리 배웠어? 생략할 수 있으니까 left alone을 하던지 being left alone, she began to cry 이렇게 여러분들 고쳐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밑줄 친 부분을 어법에 맞게 고치시오라고 되어 있네요. 자, said that he was very sorry. He gave some money to them. 자, 여러분 문장을 크게 보셔야 돼요. 컴마, 주어, 동사 앞에 이렇게 동사, said라는 뭐가 왔어? 어, PP가 왔네. 그러면 이렇게 과거 분사가 오는 것이 맞는가? 맞아요. 자, that 이하를 말하는 그는 자, 뒤에 뭘 취하고 있어? 목적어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그와 say와의 관계는 뭐라는 소리야? 능동이라는 소리야. 그가 말했어요. 그가 말해진 게 아니라, 그쵸? 그가 말해진 게 아니라, 그가 들은 게 아니라 그가 말했어. 그와의 관계는 뭐야? 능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said라는 과거 분사를 쓰면 안 되고 뭘로 써야 돼요? Saying이 되는 거다. 그죠? Saying을 적어야 되겠네. 아, 글씨 이거 진짜. 자, saying을 적어. 이런 줄이 왜 짝짝 가는지 모르겠네요. Saying that he was very sorry. 그가 아주 미안하다라고 말하면서 그는 그들에게 약간의 돈을 줬다. 이런 뜻인 거죠. Saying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현재 분사 구문인지 과거 분사 구문인지 뭐의 유무를 통해서 알 수 있다 그랬어? 목적어의 유무를 통해서 알 수 있다고 그랬죠. 뒤에 목적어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현재 분사 구문을 써야 되겠습니다. 자, 10번.
Come into the house, I found the dog. 자, 집에 들어갔을 때 나는 개를 발견했다 이런 뜻이겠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집에 들어갔어? 아니면 들어가진 거야? 어, 들어간 거야. 그쵸? 둘의 관계는 뭐야? 능동이니까 현재 분사구문 coming을 써야 되겠죠. coming을 써야 되겠습니다. 현재 분사구문 coming을 써야 되겠죠. come은요, 자동사예요. 들어오다라는 자동사기 때문에 목적어가 없어도 현재 분사 구문을 써야 되겠죠? 자, 자동사는 수동태로 나타낼 수 없으니까 과거 분사 구문 자체를 쓸 수 없어. 되겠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라. 주어, 동사, 다음에 컴마, 다음에 이렇게 동사 원형이 올 수 없다라는 거죠. 그쵸? 이렇게 동사와 동사를 연결하려면 뭐가 필요해? 접속사가 필요한 거지. 그치? 이렇게 바로 동사 원형이 올 수 없어. 그러면 이 read를 뭘로 고쳐야 돼? reading으로 고치면 되겠죠. reading. 아, 참. 자, <laughs> 죄송해요. 원래 이거 다 파워포인트로 하나하나 작업해야 되는데 선생님 너무 힘들어가지고 자, 이렇게 쓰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해심이 넓은 2학년이죠. 잘 이해해 주시고 He was sitting. 그는 앉아있어. By the fire. 불 옆에 앉아있죠. 만화책을 읽으면서. 자, 문제는 쉬울 수 있어요. 맞죠? 문제는 쉬울 수 있어요. 아니지만 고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데 우리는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시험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과정을 통해서 실력을 쌓는 게 중요하다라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누누이 강조했잖아. 그쵸? 공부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12번에서 13번. 우리말로 옮기라 그랬어. 자, 다 적으면 그러니까 선생님이 읽어줄 테니까 막 몰랐을 경우에는 동영상을 멈추고 받아 적으세요. Being unable to drive a car. 운전할 수 없었네. He goes to work by subway. 아, 지하철 탔대. 둘의 관계는, 이 문장과 이 문장의 관계는 뭔 것 같아요? 이유가 되겠습니다. 운전을 할 줄 모르기 때문에 그는 지하철로 work, 출근한다. 이런 식이겠죠? 자, 13번. 13. I fell asleep. 나는 잠들었다. 잠들어 버렸다. 라디오를 들으면서 이런 뜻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까? 자, practice 1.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을 고르시오 라고 했다. 그쵸? 자, 선생님이 얘기했던 그게 발휘되는 순간이야. 컴마 주어 동사, 아, 참 웃음만 나오네요. 자, 컴마 주어 동사 앞에는 뭐 올 수 있다 그랬어? 분사 구문이나 아니면 뭐 올 수 있다 그랬어요? 부사절, 접주동이 올 수 있다 그랬죠.
그러면 자, 1번에서 답이 안 되는 건 뭐가 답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동사 원형 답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답이 안 되는 거야. 그쵸? To play는 들어갈 수는 있지만 컴퓨터 게임을 하루 종일 하기 위해서 내 눈이 지쳤다. 의미가 맞지 않죠. 그쵸? 그러면 played나 playing, 과거 분사나 현재 분사 중에서 여러분들 골라야 되는데 컴퓨터 게임이라는 목적어를 취하고 있으니까 뭐가 맞아? 현재 분사구문이 맞죠. 그래서 사실 해석하지 않고도 정답이 나오는 거예요. 하루 종일 컴퓨터 게임을 했기 때문에 내 눈은 피곤하고 건조했다. 이런 식이겠죠. 됐나요? 자, 2번. The bottle, Daniel poured the Coke. 병을 열고 난 다음에 데니엘은 코크를 부었다. 이런 뜻 아니겠어요? 그쵸? 그러면 안 되는 건 뭐야? 동사 원형 안 되고 그 다음에 또 뭐 안 돼? Being open. Being open이 되려면 being opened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거 자체가 틀린 거고요. 자, 병을 열기 위해서 코크를 부었다. 이것도 아니잖아. 맞지? 자, the bottle이라는 목적어를 취하고 있으니까 opening이라는 현재 분사가 맞겠지. 되겠어? 자, 두 문장이 뜻이 같도록 할 때 빈칸에 알맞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3번 같은 문제는 뭐예요? 문장 제일 앞에 ing가 왔고 컴마 주어 동사가 왔으니까 이거는 뭐를 분사구문을 뭘로 접주동으로 고치는 거였다. 그치? 자, 우리 분사구문에는 용법이 있었어. 그쵸? 용법이 있었어요. 어떤 용법이 있었어? 원래는 접주동이었으니까 마치 접속사가 있는 것처럼 해석을 하라는 거죠. 그쵸? 그때 그 용법이 뭐야? 이때, 조, 양, 부, 상. 아이고, 종쳤네. 자, 이유 때 조건 양보 부대 상황이라는 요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맞나? 다섯 가지 용법이 있다 그랬어. 그래서 해석을 해보고 알맞은 접속사를 집어넣는 것도 시험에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했어. 그러면 이 방법을 사용했네. 그리고 너의 영어 성적이 오를 수 있네. 그럼 뭐야? 이 방법을 사용했기 때문에 너의 영어 성적은 오를 수 있다. 맞나요? 그러면 정답은 뭐가 되는 거야? 아닌데 틀렸네. <laughs> 뭐가 되는 거야? 그 말이 안 되잖아, 맞죠? 이 방법을 사용했기 때문에 너의 성적은 오를 수 있을 거다. 이게 아니라 이 방법을 사용한다면 너의 성적은 오를 수 있을 거다. 이런 뜻이겠죠. 자, 우리 접속사로 다시 바꾸는 문제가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4번은 뭐야? 덜 먹었어. 근데 살이 쪘어. 덜 먹었어. 그런데 살이 쪘어. 그러면 둘의 관계는 뭐야? 반대 관계가 되는 거다. 그치? 그러면 이럴 때는 반드시 무슨 접속사만 쓸 수 있다 그랬어요? Though처럼 양보를 나타내는 접속사. Though, although, even though, even if 했었다. 그쵸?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는 양보를 나타내는 접속사가 문맥에 맞다라는 거야. 자, 여기 있는 문제들 중에서 선생님 시험 문제 낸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though를 집어넣어서 해석을 하면 비록 덜 먹었지만 나는 여전히 살찌고 있다. 이런 뜻이겠죠. 선생님이 요새 그래요. 미치겠어요. 살이 너무 쪄가지고. 자, 다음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줄 친 부분의 성격이 나머지 넷과 다른 것은? 이라고 했어. 그쵸? 이런 문제 선생님들이 되게 좋아하는 문제지. 그치? 해석을 안 해봐도 생긴 거 자체가 다른 게 뭐야? 컴마 주어 동사 왔지? 여기 ing지. 컴마 주어 동사 왔지? 여기 ing지. 이거 분사구문이고. 이것도 뭐예요? 분사구문이고. 이것도 뭐예요? 분사구문인데 4번만 아닌 거죠. 그쵸? 이건 뭐야? 컴퓨터 게임을 하는 것은 이라고 해석이 되고 동사 앞자리에 있으니까 얘는 뭘로 쓰였어? 주어로 쓰였으니까 여기 있는 playing은 분사가 아니라 뭐가 되는 거예요? 동명사가 되는 거죠. 동명사. 방금 트름했는데 트름 소리 들었어요? <laughs> 자, 컴퓨터 게임을 하는 것은 his favorite pastime. 그가 가장 좋아하는 pastime 뭐야? 여가, 휴가 이런 뜻이겠죠? 여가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정답 몇 번? 4번이 되는 거죠. 선생님이 동영상 열심히 들으라고 일부러 답 없는 워드 파일로 바꿨어요. 그쵸? 이걸 다 들어야지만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보도록 할까? 분사구문으로 바르게 바꿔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 봐봐. 부정문이지, 부정문이지. 그러면 분사구문의 부정은 어떻게 한다라고 선생님이 여러분들하고 같이 계속 외웠죠? Not ing로 바꿔줘야 되겠죠. Not ing, not ing. 그쵸? 분사구문을 부정할 때는 not의 위치는 바로 앞이야. 자, 분사구문을 바꿀게요. 자, as 어떻게 없애고, he 없애고, didn't 대신에 뭘 써? Not 쓰고, 그 다음 뭐야? Knowing the password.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러면 뭐가 정답이야? Not knowing the password. 비밀번호를 몰랐기 때문에 he couldn't access the site. 그 사이트에 접속할 수 없었다. 이런 식이겠지. 정답은 the answer is number 3. 3번이 되겠습니다. 자, 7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바꿔야 되겠네요. 먼저 뭘 없앤다? Because 없앤다. There는 없앨까 말까? 봐봐. 주절의 주어 뭐야? We가 되겠죠. We가 되겠죠. 그러면 없애야 돼요? 살려야 되겠지. 그 다음에 was는 뭘로 고쳐요? Being으로 고쳐요.
Being no mozzarella cheese. 모짜렐라가 없었기 때문에 we couldn't make pizza. 우리는 피자를 만들 수 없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그러면 정답은 뭐야? There being no mozzarella cheese, we couldn't make pizza. 정답은 뭐야? The answer is number 4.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주절의 주어와 그 다음에 종속절의 주어가 달라서 이 주어를 살린 분사구문을 뭐라고 불렀더라? 독립분사구문이라고 불렀죠. 독립 분사구문. 자, 이제 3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맞은 말을 고르시오. 자, 버스 number 333. 목적어 취하고 있네요. 그럼 뭐 해야 돼? 현재 분사구문 써야 되겠죠? 33번 버스를 타면 you can get there. 거기에 도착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식이겠습니다. 자, 2번도 마찬가지죠. Linked라는 과거분사냐, linking이라는 현재 분사냐. Children이라는 목적어를 취하고 있으니까 linking이라는 현재 분사가 정답이 되겠지. 아이를 연결, 아, like, linking 아니다. 아, sorry, sorry. Liked, liking이 되겠네요. 그죠? 아이를 좋아하기 때문에 she works at a kindergarten. 자, 유치원에서 일했대요. 자, 2번 run 과거분사냐, running 현재 분사냐. Run은요, 달리다라는 뭐예요? 자동사기 때문에 뭐만 있을 수 있다? 현재 분사만 있을 수 있겠죠. Every morning, running every morning. 매일 아침 달리기 때문에 he keeps in shape. 그는 몸매를 유지한다. 달리면서 몸매를 유지한다. 둘 다 가능하겠죠. 자, 새 단어로 바꾸시오라는 말은 뭘로 바꾸라는 소리예요? 접주동으로 바꾸라는 소리죠. 접주동으로 바꿔줘야 되겠습니다. 자, 늦었어. 늦게 도착했어. 아, 회의에 참석할 수 없었네. 늦었기 때문에 회의에 참석할 수 없다니까 뭘로 바꾸면 돼요? Because she arrived 하면 되겠죠. Because 혹은 as she. 자, 동사 써야 되는데 여기가 과거 시제잖아. 그쵸? 그래서 arrived. 자, 접주동으로 바꿀 때 우리 뭐에 유의해야 된다? 시제에 유의를 해야 되겠죠. 자, 5번. Working hard, he managed to pass the exam. Manage to 밑줄 치도록 합니다. 뜻이 뭐야? 가까스로 뭐뭇을 해내다. 가까스로 뭐뭇을 해내다. 이럭저럭 뭐뭇을 해내다 라는 뜻이겠죠. 자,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니까 자, as, because Since 다 돼요. 생략된 주어 뭐예요? He. He worked. As he worked hard, he managed to pass the exam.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그는 억지로 가까스로 시험에 통과했다라는 식이죠. 자, 6번. Taking a walk with my family, I came across my girlfriend. 내 가족과 산책하면서 I came across my girlfriend. Come across 밑줄 치도록 합니다. 무슨 뜻이에요? 뭐뭇을 우연히 누구누구를 만나다 이런 뜻이고요. 자, 이 taking의 용법은 뭐겠어? 부대 상황이 되겠죠. 동시 동작이 되겠죠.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자, 부대 상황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고치면 돼? When 어떤 산책했을 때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while 산책하면서도 되겠고요. While as도 되겠고, 그치? 뭐뭐 하면서 뭐뭐 할 때 I 그 다음에 took a walk with my family, I came across my girlfriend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7번 Breaking the promise, you will lose her trust. 만약에 뭐야, 아, 네, 아, 그래, 약속을 깬다면 너는 그녀의 신뢰를 잃을 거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뭐뭐 한다면 will이 보이잖아. 그쵸? 그러면 조건이란 뜻이거든요. If you break the promise, you will lose her trust. 이런 문장이 되겠죠. 아, 힘듭니다. 맞죠? 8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She smiled and shook hands with me 라고 돼 있어. 뭐라고 해야 되니? She smiled and shook 이거를 분사구문으로 고쳐야 되잖아. 맞죠? 그러면 smile, she 없애고 and 없애고 뭘로 하면 돼? Smiling 웃으면서 그녀는 나와 악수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9번도 분사구문으로 고쳐볼게요. Because 없애고요. She 없애고요. was를 뭘로 고쳐? Being으로 고칠게요. Being good at English. 영어를 잘하기 때문에 she understood what he said. 그녀는 이해했습니다. 그가 말했던 것을 이해했습니다. 이러시겠지? 자, 10번. As she got poor grades, she was disappointed. 그녀는 낮은 형편없는 점수를 받았기 때문에 그녀는 실망했다라는 뜻이겠죠? 분사구문으로 고치면 she, as 없애고 she 없애고 뭐야? got의 원형 getting. Getting poor grade 그대로 쓰면 되겠지. Poor grade, she was disappointed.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어요. 자, 얼마 남지 않았어. 이제 세 문제 남았네. 그는 일찍 출발하여 정시에 도착하였다. 어순 배열이다. 그치? 그러면 분사 구문을 이용해야 되니까 뭐부터 와야 돼? 뭐가 분사 구문이 되는 거야? 일찍 출발하여가 분사 구문이 되는 거야. 그러면 뭐가 돼야 돼요? Leaving. 일찍, early. 불러드릴게요. Leaving early, he arrived on time. 이렇게 하면 되겠죠. 나는 서둘렀기 때문에 뭐가 분사구문이지? 요거 실수를 많이 했다. 서둘렀기 때문에 네, 어떻게 해야 돼? Being in a hurry. 서둘렀기 때문에 컴마 다시 적어야 되나? Being 왜 예쁘게 안 써질까? 줄이 짝짝 끄여가지고 in a hurry 컴마 그 다음에 I made many mistakes. I made many mistakes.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13번. 그는 음악을 들으며 집 청소를 했다라고 했죠? 자, 그러면 음악을 들으며가 분사구문이 되는 거야. 그래서 he cleaned the house listening to music. 되겠나요? 되겠나요? 자, 그렇게 해서 영상이 좀 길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 열심히 적고 공부했으리라 생각하고 다음 시간에 그 다음 쪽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